돌아갈 곳이 있다는 건 단순한 장소의 문제는 아니에요. 한국을 참 가고 싶잖아요. 늘 마음에 그리움이 있잖아요. 그런데 어느 날 전화 한 통이 옵니다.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다라는 전화, 어머니께서 돌아가셨다라는 전화. 고향을 떠나서 이 자리에 있으면서 늘 조국이 그리워했는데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라는 그 얘기를 듣고 조국임에도 불구하고 굳이 그 땅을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. 갈 필요가 없는 거죠. 결국 장소가 아니라 그 땅에 누가 계셨는가. 그 땅을 통하여 내가 위로받을 수 있다라는 건 내가 여전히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 땅에서, 그곳에서. 그리고 무너졌던 나라일지라도 다시 그곳으로 돌아갈 수 있고 또 그곳에 그분이 계시다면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약속 아니겠습니까? 나오미가 그 끝내 그 은혜 가운데 모압 지방을 떠나 베들레헴에 이르렀습니다. 근데 그때가 언제래요? 보리추수 시작할 때래요. 문제는 땅이 아니었던 거죠. 사사들이 치리하던 그때에는 이 땅의 흉년이었다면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적극 개입하사 돌이키게 하셨을 그때 그 땅에선 비가 내리고 보리가 싹을 내고 열매 맺었다는 거예요. 우리가 다시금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귀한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무도 없는 그 예배 장소를 바라보며 아내와 단둘이 눈물만 흘리고 주님 살려달라고, 주님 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부르짖었던 그 열정, 그 간절함 도대체 어디 갔습니까? 우리들의 그 신앙이 주님만을 바라고 주님만을 원하며 그 안에서 내 생각 내 뜻을 내려놓아도 평안했고 감사했고 행복했던 예배 하나로 충만했던 바로 그 순간, 그때 우리의 발걸음 하나님께서 비를 준비하시사 돌아간 그곳에서 마주하는 것은 열매 맺힌 과실일 줄 믿습니다. 돌아가는 그 발걸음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는 그 하나님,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